그래서 짐을 다 싸들고 내려왔어요, 대구로.
그게 언제?
치킨집 하면서 살려고. 50에 16에 살았거든요. <laughs> 50에 16. 연예인병 걸려가지고. 뭐 이러고 지나갈 때도 막 아무도 모르는데 막 그러고 다니고 그랬는데.
<laughs> 어,
근데 왜 항상 검은 티를 입으세요?
다 보셨어요?
네, 그 왜.
아, 근데 진짜 많이 보셨나 보네요.
<laughs> 저 진짜 좋아해요.
유튜브 출연은 처음 하시는 거죠?
네네, 처음이에요.
영광입니다. <laughs> 저희 만나뵙기 전에 치킨집 이름이 신이 내린 닭이길래, 아, 그래서 신이님이 하시는 치킨집이구나.
<laughs> 네. 네, 맞아요. 네네네. 제가 이름도 짓고 다 제가 이제 인테리어를 했고 낮에 배달하고 왔어요.
아, 배달도 하세요?
네, <laughs> 배달. 네.
받는 분이 놀랄 것 같은데?
잘 모르죠. 이제 마스크 끼고 하니까.
아, 마스크 끼고 이러면 <laughs> 아, 그래도 근데
예. 아, 배달 왔습니다! 이러면서 딱 치고. <laughs> 오토바이 타고. 제가 예전에 다방 레지 전문 배우여서 그때 <laughs> 엄청 많이 탔거든요.
아, 그때 그런 대중이 처음 기억하는 신이의 모습, 이미지, 저도 마찬가지고 색즉시공 역시 보셔가지고 자료형 딱 나오면서 이렇게 또 아시.
이때 막 색즉시공 그거 나오죠. 보도 뭐 자료화면 이런 걸로. 아이 머리 이런 거 나오는 거 아니야?
<laughs>
<laughs>
아, 머리 작아지겠어. 그냥 뭐 좀 쉬었다 갔으면 좋겠는데.
귀여운 이미지에 사투리 쓰면서 약간은 이제 귀여운 욕설이라든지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.
센 이미지. 맞아요, 맞아요. 처음에는 사람들이 나를 보면 되게 실망했어요. 너무 낯을 가리고, 그리고 막 욕을 배우고 이럴 때도 배워서 하고 연극한 친구들한테 배우고 이랬는데, 근데 사실 내 안에 있었던 거야.
<laughs> 배웠지만 잠재력이 <laughs>
나는 그걸 몰랐던, 근데 지금 나와. 지금 40 넘으니까 예전에는 막 이러다가 지금 뭐야? 막 이게 지금 나와요.
너무 잘하는 배우였고 그렇기 때문에 자부심도 있을 것 같고 어떤 많은 칭찬 어디 가서 가면 다 알아보고
네, 주인공이 되니까 회사에서 밴을 뽑아준 거예요. 연예인 차 이제 큰 차, 카니발 말고 진짜 밴, 서서 옷 갈아입는데 그 밴을 뽑아준 거예요.
<laughs>
그때 얘가 약간 맛이 갔지. <laughs> 연예인병 걸려가지고. 나올 때도 막 이러고 지나갈 때도 막 이러고 막 아무도 모르는데 막 그러고 다니고 그랬는데, 촬영할 때 막 배우들 이렇게 같이 이렇게 씬을 하잖아요.
네.
그러면 너 얘 잘하니까 그냥 얘가 시킨 대로 해. 막 그럴 때, 예.
맡겨놓은 거구나, 장면을.
그런 거 있잖아요. 제일 최고는 그거예요. 딱 컷하고 나서 스태프들 박수 칠 때. 아, 이거 미친다. 이거 마약이다, 이거. <laughs> 이거에 미치는 거예요.
그 전문가들이 다 인정하는.
이거에 미친다. 그런 거 있잖아. 막 우는 장면 찍는데 컷했는데도 <laughs> 계속 울고. <laughs> 잠시만요. <laughs> 주체가 안 돼가지고.
그 감정에서 못 빠져나오겠다는 거죠.
못 빠져나오는 거야. 계속.
완전 심취했다.
그리고 구석에 가고 계속 이러면 감독님이 훌륭한 배우라고.
<laughs> 신이라는 배우가 이게 혜성처럼 나타났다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배우를 처음에 어떻게 시작하게 됐는지.
고3 때 갑자기 배우가 되고 싶었어요.
어,
저희 학교에서 배우를 한다니까 다들 비웃음의 대상이었어요. 손가락질의 대상이었어요.
어,
네 주제에 이러면서 연극영화과를 가고 싶은 거예요. 근데 집이 좀 어려웠어요. 저희 집이 좀 많이 어려웠어요. 그래서 우리 엄마가 대학 떨어지는 부적을 쓴 거예요. 그래서 아무튼 그렇게 해서 연기를 대구에서 시작을 했는데 학교를 들어가자마자 서울로 바로 올라갔어요. 내 무대는 여기가 아니다. <laughs> 혼자.
어,
그래갖고 올라가서 MTM이라고 있었어요. 엑스트라나 조연 단역 해주는데 MTM에서 복사를 했네 내가.
음.
막 알바를 계속.
아, 진짜요? 오,
근데 MTM이 어떤 시스템이냐면 그때는 모두가 조연 단역 엑스트라를 MTM한테 맡기는 때였어요.
네.
꼭 하나씩 빵꾸가 나.
아,
그 막 복사하고 있다가 갑자기 거기 팀장님이 너 연극영화과라 그랬나? 이러. 네. 그러면 <laughs> 그래? 너 연기 좀 해? 네, 잘할 수 있습니다. 이러면 그래? 저기 앞에 가봐. 이러면 가면 조금 잘하니까 역할을 이제 대사 한마디 주고 복사하다 가고 막 복사하다 가고 막 커피 타다 가고 막 그렇게 하다가 거기서 이제 색즉시공에서 된 거죠.
음,
공개 오디션에서.
어. 되게 굉장히 진취적이었다는 생각도 들어요.
난 자신 있었던 거야.
그러니까 자신감도 있었고.
근데 진짜 나 그런 생각 했었어. 나 어차피 잘 될 건데. 그때 50에 16에 살았거든요. <laughs> 50에 16. 근데 그걸 살면서 난 너무 행복한 거야. 난 어차피 잘 될 거니까. 그러니까 믿으면 돼. 내가 봤을 땐 믿고 가면 될 것 같아요.
신이님이 이렇게 좀 웃기고 지금도 이렇게 유쾌하고 재밌고 이런 캐릭터인데 최근 몇 년간의 방송에서 보면은 조금 다른 면들이 많이 부각되지 않았나.
아, 근데 제가 얼굴이 좀 이제 자리가 잡았다는 얘기를 많이 들어요.
네. <laughs>
<laughs> 이제 10년 넘어서 이제 자리 잡았.
어.
<laughs> 힘들지 않게 잘 살고 있다. 나름 열심히 잘 살고 있다. 요 정도.
그러니까 제가 지금 봬도 마음이 편해 보이는 게 얼굴에 이제 좀 드러나는 자리 잡았네요.
예. 자리를 잡았어. <laughs>
대구에 아예 그러니까 거주를
네, 여기 옆에 제 집이 있어요. 서울에서 일을 안 하려고 그랬어요. 그래서 짐을 다 싸들고 내려왔어요. 대구로.
그게 언제?
치킨집 하면서 살려고. 작년 말쯤에 그때 이제 저희 아버지가 돌아가셔가지고 아버지 돌아가시면서 어머나 사장님 소주 하나?
아,
네.
<laughs>
<laughs> 엄마가 혼자 남게 되셨고 제가 서울에 있다 보니까 너무 이 성공해야겠다라는 욕심이 너무 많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가족을 막 경제적으로 도움을 주려고만 생각했지 다른 생각은 안 했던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아버지 돌아가시고 어머니가 너무 힘들어하시고 무슨 부귀영화를 누리겠다고 가족들 옆에 있고 싶다 생각해서 짐을 다 싸들고 내려왔는데 그때부터 일이 자꾸 들어오는 거예요.
음, 어떻게 보면 조금 내려놓고 이렇게 하니까 오히려 이제 찾는 사람들이 생기는.
네. 그래서 저는 아예 연기자 생활도 안 하려고 했었어요.
어,
그래서 그때 소속사에서 나왔어요.
욕심도 조금 내려놓으신 것 같고 배우라는 직업에 대해서도 조금 가치관이 조금은 바뀌지 않았을까? 라는 이런 생각도 좀 드는데요.
진행 잘한다. <laughs> <laughs> 그걸 그렇게 전개해가지고. 예전에는 그냥 솔직히 얘기하면 가족보다 배우였어요. 내가 잘 되는 게 가장 먼저였고 친구, 가족 이런 것보다 내가 인지도가 쌓이고 돈을 많이 벌고 유명해지고 이게 먼저였는데 지금은 그게 아무것도 소용이 없다는 거를 알게 됐고 내 주변에 소중한 사람들, 그런 사람들이 더 중요하지.
주변.
많이 바뀌었죠. 인정받아야 내가 좀 발 뻗고 잠을 잘 수 있었어요. 근데 사람들이 점점 잊혀진다고 생각하니까 미치겠는 거예요. 그거를 극복하고 이렇게 가치관이 바뀌기까지 진짜 너무 힘든 시간이 있었죠. 혼자 매일 눈 뜨면 울고 뭐 자면서도 울고 이렇게 창문이 통창문이었어요. 근데 제가 항상 그 창문을 이렇게 바라보고 있었는데 1년 동안 비가 오고 그다음에 벚꽃이 날리고 그리고 낙엽이 또 날리고 눈이 오고 이거를 계속 저 혼자 서 있는데 그렇게 한 3년이 지난 것 같아요, 제가. 그래서 아, 나는 뭐 하고 있나라는 항상 그 생각을 가지고 창밖을 봤던 것 같아요. 3년 동안 조금 힘들었던 것 같아요.
시기도 있어요.
예.
아버님께서 좀 이렇게 길을 잡아주신 게 아닌가? 좀 이런 생각도 들고 그런 어떤 변화들이 이렇게 생긴 어떤 시점이
아, 그럴 수도 있겠다. 왜냐하면 웹드라마가 아버지와 딸의 얘기거든요. 그 말 맞는 것 같은데?
웹드라마 감독 하신다고 제가 들었어요.
네네네. 배우 일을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그 주변에 그 일과 관련된 일을 하고 싶은 거예요.
관련된 일.
그러다 보니까 제가 글을 쓰기 시작했고 그 글이 일단 영화사에 팔려가지고 예, 지금 영화 준비를 하고 있어요. 내가 소질이 있나? 이렇게 생각하면서 단편을 쓰기 시작했는데 그 단편이 이제 웹드라마 쪽에서 이제 호응이 좋아서 제가 공동 연출을 하게 됐어요.
그러면 실제로 감독 역할을 하시는 거죠, 현장에서?
네네네. 배우들 연기 가르치고 감독으로서 배우해서 좋은 점은 이 배우를 이해하는 거예요. 못해도 감독들은 쟤 누가 데리고 왔어 막 난리가 나. 저 새끼 빼! 막 그런 거 많잖아요. 근데 나는 그 배우가 최선을 다하고 있다는 걸 알거든. 지도 얼마나 잘하고 싶겠냐고. 근데 안 되는 거라. 현장에서 얼어버리니까. 그러면 이제 불러가지고 아니다, 너 잘하고 있다. 너 이렇게 하면 된다 하면 좀 풀리면서 잘하거든요. 무릎팍 다 까졌잖아.
무릎 왜 그러세요?
내가 <laughs> 며칠 전에 이제 막 기면서 용서를 구하는 남자 역할이 있었어요.
네, 네. 네네.
처절해야 되잖아요. 그냥 이런 아스팔트 바닥이었는데 못 기더라고. 그래서 내가 막 기면서 막 해줬죠.
근데 또 그렇게 하시다 보면은 아, 직접 내가 출연하고 싶다라는 생각도 또 하실 것 같아요.
사실 처음 제가 글을 쓰기 시작한 거는 제가 주인공이 하고 싶어서, 그러면 글이 좋으면 날 쓰겠지.
네.
예전 실베스타 스탤론 있잖아요, 로키. 실베스타 스탤론도 로키를 자기가 쓴 거야. 끝까지 뜻을 굽히지 않고 자기를 주인공으로 해주는 작은 영화사에 시작해서 그렇게 빵 터졌는데 저는 바로 굽혔죠.
<laughs> 아, 바로 주셨어요.
<laughs> 현실이 안 되더라고.
현실이에요.
<laughs> 더 좋은 배우들이 많더라고. 나보다 더 인지도 있는 배우가 영화나 드라마를 이끌어준다면 작가로서도 감독으로서 더 빛을 발하지 않을까.
저 이런 모습들 그리워요. 신이님의 요런 표정, 저런 거, 입 벌려 저런 거 다시 한번 좀 보고 싶다?
예. 저거 찍은 것도 얼마 안 됐는데 신이야 연기를 해야지, 무슨 소리야, 다시 연기하자.
그러니까.
그래서 예전에 알고 있던 이제 대표님하고 다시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
이런 스타일의 배역 맡아보고 싶어, 이런 거 있으세요?
예전에 그런 생각 많이 했어. 뭐 다른 거 한번 해보고 싶다 막 그랬는데 지금은 정말 너무 웃긴 거 한번 해보고 싶은 거야. 예전에 내가 했던 거. 예전에 내가 했던 거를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은 거야.
좀 이제 보시는 분들한테 영상 마지막으로 인사 정도?
아, 오랜만에 뵙는 분들도 많은데 나중에 또 제가 뭐 TV를 나온다거나 제가 쓴 글이 드라마가 되고 이렇게 되면 좀 관심 많이 가져주시고 옆집 누나, 옆집 언니처럼 편하게 좀, 나 너무 조신했나? <laughs> 다가갔으면 좋겠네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